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34절로 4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34절 말씀, 신약성경 133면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독하시고 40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하늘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쉼을 얻고 회복 얻는 귀한 하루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우리 양옆에 계신 분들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할까요? 네. 오늘 본문의 말씀 의지해서 칼빈주의 강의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저항할 수 없는 은혜, 우리 불가항력적 은혜 이렇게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여러분 잘 아는 이야기가 하나 나옵니다. 그 집을 나간 아들의 이야기, 탕자의 이야기가 나오죠. 근데 사실 이 이야기를 가만히 살펴보면 이 이야기는 세 명의 사람이 나오는데 집을 나간 아들도 있지만 집에 있는 아들에 대한 이야기도 담겨 있고요. 그리고 그 두 아들을 대하는 아버지의 마음이 그 본문에 담겨 있습니다. 사실 살아있는 아버지의 유산을 요구하는 것은 기록을 보면 중동에서는 있을 수 없는 아주 패륜화적인 일이다, 이렇게도 설명하는 걸 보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비슷하겠지만 그 지역에선 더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들이 아버지의 유산을 받아 타향으로 가서 탕진하고 돌아오는 그 발걸음 속에서도 아버지가 먼 발치에 그 아들을 기다리는 그 모습, 그 내용들을 우리 누가복음 15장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누가복음 15장에는 탕자의 이야기와 더불어 사실 두 개의 이야기가 먼저 소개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여러분 잘 아시는 양 한 마리를 잃은 목자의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자면 100마리가 있는데 99마리를 놔둔 채로 한 마리를 찾아 떠나는 목자의 이야기, 그리고 동전 하나를 잃어버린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공통점은, 이 세 가지의 이야기의 공통점은 뭔가를 잃어버린 거예요. 양을 잃어버렸고 동전을 잃었고 아들을 잃었습니다. 두 번째 공통점은 찾습니다. 양을 찾아오고요, 동전을 찾고 아들이 돌아옵니다. 마지막 공통점은 너무 기쁘고 즐거워서 잔치를 베풉니다. 이게 이제 세 가지 이야기의 공통점인데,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짚어볼 것은 좀 우리의 상식적인 것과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양 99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를 찾아왔다 해서 이웃 사람들을 불러다 잔치를 베풀고, 그 다음엔 동전 하나를 찾았다 해서 즐거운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사람들에게 또한 베풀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재산을 탕진하고 돌아온 아들 때문에 또 잔치를 베푸는 아버지의 이야기가 조금은 좀 계산에 맞지 않는, 좀 경제적인 우리의 계산과는 다른 이야기로 다가옵니다. 그 성경에 나타나는 이 이야기는 사실은 우리의 경제적인 계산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의 계산과는 다른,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래서 잃어버린 자를 찾을 때 기뻐하는 그 마음이 바로 우리를 대하신 하나님의 마음이고, 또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은혜가 되는 것은 바로 그 잃어버린 양 한 마리, 그리고 동전 하나, 그리고 아들이 우리는 그냥 구경하는 게 아니라 그게 바로 나였음에 감사하고 기쁘고 감격하여 나를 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묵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이야기를 관통하고 있는 하나의 큰 주제는 은혜입니다. 은혜. 갚을 수 없는, 받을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큰 선물, 그 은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칼빈주의 교리에 대한 이야기 중에 네 번째, 저항할 수 없는 은혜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볼 텐데요. 이 이야기의 그 요점은 이런 겁니다. 인간이 과연 구원의 은혜, 구원의 부르심 가운데 그 부르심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부르심을 받을 때 은혜를 거부할 수 있는가, 거부할 수 없는가의 문제, 이런 이야기들을 좀 나눠볼 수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교회 역사를 보면 펠라기우스주의자들 그리고 자유주의자들은 부르심에 반응하는 것이 우리의 몫이고, 그리고 우리의 몫이기에 우리는 완전히 타락하지 않고 선한 의지가 있기 때문에 부르심에 반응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한 거부할 수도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좀 더 나아가서 알미니안 그 주의자들은 복음의 초대를 받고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 그래서 우리는 반응하는 것이고 때로는 거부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선택하고 거부하는 것이 우리의 몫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그러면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삼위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 성부께서 계획하시고 작정하시고 택하셨습니다. 성자께서 그것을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의 죄를 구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그것을 적용하셨는데, 그런데 성령의 능력이 과연 우리가 부르심을 선택하고 거부할 수 있다면 성령의 능력은 어디까지인가? 그죠? 우리에게 성령은 영향을 미치고 감동을 주는 성령의 적용이 도대체 어디인가? 성령의 적용은 영향을 미치고 우리에게 선택을 내어주실 때 우리가 받기도 하고 거부할 수도 있는 것인가? 이 질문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위 하나님이신 성령의 능력은 어느 정도로 끝이 날 수 있는가? 이 질문까지도 해볼 수 있죠. 마르틴 루터는 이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정말 죄로 죽었고 허물로 죽었는데 우리가 과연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이렇게 물으면서 구원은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허락하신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선물이 아니면 가능하지 않다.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자, 오늘 이 불가항력적인 은혜, 저항할 수 없는 은혜를 그러면 자유주의자들과 알미니안주의자들이 그렇게 우리가 거부할 수도 있고 선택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접근이라면 우리 개혁주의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하는가, 이 문제를 도르트 회의에서는 어떻게 결정했는가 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것이 이제 도르트 신조 3, 4조에 나와 있는데요. 11항을 이렇게 보면 이런 구절이 나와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이 기쁘신 뜻을 택하신 자 안에서 이루실 때, 참된 회심을 그들 안에서 역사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복음이 외적으로 그들에게 설교되도록 보살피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PPT로 띄워주시면 좋겠는데요. 예. 그분의 성령으로 권능 있게 그들의 총명을 밝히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바르게 이해하고 분별하신다. 분별하게 하신다. 좀 어렵게 구문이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을 구원하시는 그 과정 속에서 참된 회심으로 역사하시고 그리고 그분의 성령으로 그들의 총명을 밝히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다음 구절을 보시면 조금 이해가 될 겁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중생하게 하시는 그 영의 효력 있는 역사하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가장 깊은 속까지 침투하여 닫힌 마음을 여시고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할례받지 못한 마음에 할례를 베푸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부르심의 역사하실 때 성령은 어떤 역할을 하시는가? 우리의 가장 깊은 곳까지 침투하신다고 말씀합니다. 회심할지 회심하지 않을지를 우리가 선택하고 거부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선택하는 것처럼, 내가 거부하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지만 성경의 이야기는, 그리고 또한 이 신조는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거듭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가장 깊은 곳까지 침투하셔서 닫힌 마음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는 말씀을 보면 죽어있는 의지를 살려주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음 구절 한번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새로운 자질을 의지에 주입하셔서 죽어있던 의지를 살아있게, 악하던 의지를 선하게, 꺼려하던 의지를 자원하게, 완악하던 의지를 양순하게 하신다. 그리고 의지를 움직이시고 강하게 하셔서 그 의지가 좋은 나무처럼 선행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새로운 것을, 새로운 마음을 주입하십니다. 그리고 죽어있던 의지를 살아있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악하던 의지를 선하도록, 꺼려하던 의지를 자원하도록, 완악한 의지를 양순하게 하시는 그것이 성령의 능력이며 성령의 인도하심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좀 이것을 정리를 해보면 성령께서는 부르심과 거듭남의 사역을 우리에게 적용하십니다. 이게 구원을 적용하시는 일입니다. 성령은 택함받은 자들의 영혼 안에 깊이 찾아오셔서 회개와 믿음을 허락하십니다. 성령은 외적인 부르심뿐이 아니라 택함받은 자들의 마음속에 내적이고, 그리고 우리가 오늘 살펴봤던 제목처럼 저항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그 부르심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거듭나게 하심은 믿음보다, 그러니까 믿음이 우리 안에서 생기는 것 이전에 중생의 사역이 성령께서 먼저 이루십니다. 성령의 중생케 하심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일어나는 겁니다. 내가 믿으려고 애쓰고 그 믿음으로 선택하고 그 믿음으로 선택하였기에 우리 안에서 중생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중생케 하심으로 우리 안에서 믿음이 생겨나는 겁니다. 타락한 우리에게, 무능력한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을, 그런 우리의 마음을 성령께서 기꺼이 그리스도께 나아오는 마음으로 변화시키신다. 마땅치 않고 내키지 않는 마음을 긍정적으로 그리고 또 능동적인 순종의 마음으로 바꿔주신다. 옛 본성이 새로운 본성으로, 옛 심성이 새로운 마음으로 허락되는 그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은혜에 대한 그 교리의 내용이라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구원받은 우리의 삶을 좀 돌아보면 이제는 우리가 여전히 순종하며 거부하지 않고 저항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조금 바꿔 말하자면 우리의 이야기와 우리 가족들 중에 그리고 우리 주변을 보면 여전히 정말 오랫동안 기도하고 오랫동안 바라며 소원하는 마음을 갖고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직 돌아오지 않는, 여전히 마음이 닫혀진 가족들의 이야기도 우리가 듣게 됩니다. 저항할 수 없는 은혜, 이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우리가 이 단어 자체로 볼 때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불가항력이라는 말 자체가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냥 우리를 끌고 가시는 것이다. 단순하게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때로는 이 말 자체가 하나님의 고집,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권위, 그래서 우리는 따르고 싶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억지로 따르게 되는 그 힘, 그 힘을 떠올릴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의 고집을 우리가 꺾을 수 없다, 뭐 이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감당할 수 없이 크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그 은혜가 너무 커서 우리가 다 담아낼 수 없다. 그 뜻이 담겨 있는 겁니다. 은혜 자체, 그것은 정말 불가항력적이다. 그 뜻이 담겨 있는 겁니다. 저항할 수 없는 이것이 마치 우리가 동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우리의 의지는 계속해서 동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태풍이 불고 바람이 불고 또 우리의 발과 손을 묶어서 우리의 마음은 동쪽인데 결국은 서쪽으로 끌고 가시는가, 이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의지를 강제로 억지로 꺾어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만 생각해 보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선택을 합니다. 여전히 우리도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뜻으로 살아갑니다. 그 선택 가운데 우리는 많은 것들을 계산하고 따져가며 상황을 선택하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거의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선택하고 이것이 거의 대부분의 선택들 중에 일부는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은 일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살아가는 삶의 모양, 삶의 변화. 오늘 성경은, 그리고 오늘 이 교리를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실 때 우리가 변화될 수 있다. 이 이야기를 먼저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십니다. 닫혀진 마음을 먼저 열어주십니다. 악한 의지를 선한 갈망으로 바꿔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설득하십니다. 말씀하시고 들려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설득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불순종하지도 못하고 저항하지도 못하는가? 그렇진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주권은 우리의 불순종, 우리의 저항과는 비교할 수 없도록 강력하며 크고 넓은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봉독했던 본문 요한복음 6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요한복음 6장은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병이어 사건이 나오고 예수님을 사람들이 따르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따로 데려가 예수님께서 누구신지를 말씀하시고 또 이 표적을 보여주신 이유를 설명하는 내용이 6장 전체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 본문을 이 본문으로 삼은 것은 이 6장 가운데 반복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제자들에게 어떻게 설명하시는지를 우리가 좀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37절 먼저 읽어볼까요? 37절 읽겠습니다. 37절 시작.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지금 제자들에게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설명합니다. 구원의 주체는 전적으로 하나님이십니다. 성부께서 택하신 자들을 성자께 맡기신 겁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십니다. 자, 44절도 볼까요? 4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도 하나님 아버지의 주권과 그리고 또 이끄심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 뒤로 가면 65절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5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과 부르심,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여기에 선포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곳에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왜 나왔는지, 어떻게 나왔는지는 다 다른 모양일 겁니다. 이렇게 둘러보면 때로는 가정의 평화를 위해 앉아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더한 이유로 또 어쩌다가 오늘 이곳에 계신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모습, 다양한 부르심. 그런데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이끌지 않으시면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조금 더 바꿔 말하자면, 더 정확히 말하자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없습니다.
동일한 이유에서 조금 이것을 바꿔 얘기하자면 하나님께서 이끄는 자들은 예수님께 나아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자들은 그리스도 안에 머물지 그리스도 밖에 머물 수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 다 내게로 올 것이요. 이 말씀을 좀 기억하면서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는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목사다 보니 가까이 지내는 사람들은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믿지 않는 분들을 참 많이 만나시잖아요. 저는 주로 목사님들 만나고 성도들을 만납니다. 그래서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요 주변에 이웃들이 좀 있겠죠. 우리 철물점 아저씨를 비롯한, 예, 제 기도 제목입니다. 네. 가까이 자주 연락하고 만나는 친구 중에 믿지 않는 친구가 딱 한 명 있습니다. 요즘 제가 자주 연락하고 만나는 친구, 얼마 전 말씀드린 영화하는 친구예요. 근데 이 친구가 교회에 대해서 참 많이 압니다. 뭐 교회들 이름도 참 많이 알고요. 그리고 안 좋은 소식들은 어디서 그렇게 잘 접하는지 저보다도 더 많이 압니다. 목사님들 이름도 많이 알고, 세습하는 교회 계속 막 뭐라고 그러고 부정적인 얘기들을 참 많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도 쫙 늘어놓습니다. 그러면서 또 기도는 많이 부탁해요. 저한테 영화가 잘 돼야 된다고 기도했냐고. 그래서 이번에 영화가 좀 잘 안 됐거든요. 또 전화해서 기도했냐고 막 이렇게 물어봐요. 진지하게 좀 앉아서 인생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막 이렇게 좀 설명하고 같이 나누면 못 믿겠답니다. 자기는 못 믿겠대요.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또 이야기합니다. 설명하고 설명하고. 그러면서 제가 깨닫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정말 어렵다는 거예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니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는 이제 그 친구 살아온 삶과 과정과 형편을 알잖아요. 그럴 수 있겠다. 그런 시험들, 그런 어려움들이 있으면 거부할 수밖에 없겠구나. 이거는 설명하고 설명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해결될 수 없구나. 이것을 깨닫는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그러면서 동시에 저를 돌아보니까 믿으려고 애쓴 그 이전에 믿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믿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믿어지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믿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의 애씀과 믿으려고 발버둥 치기 이전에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믿을 수 없는 겁니다. 믿어졌어요. 믿어지는 거예요. 믿으니까 알고 싶어지고 알아가고 알게 되니까 그 믿음 안에 거하게 되고 더 이상 믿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다는 사실이 지혜와 지식과 결단 이전에 하나님의 은혜이고 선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제가 계속 계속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은혜 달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 믿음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면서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고 그 은혜 안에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성령의 역사를 이야기할 때는 조금은 다른 그 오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게 감정적인 어떤 그 변화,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올라오는 그 어떤 신비적인 역사와 감정적인 변화, 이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설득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 이 은혜는 은혜의 방편으로 다가옵니다. 이 은혜의 방편이 무엇입니까? 교회의 말씀입니다. 은혜의 방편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설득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성령께서 조명하셔서 깨닫게 하시고 닫혀진 마음을 열어주시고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그리고 그 가운데 말씀을 깨닫게 하신 은혜가 있는 겁니다. 성례와 하나님의 말씀과 성례를 통해 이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리고 또 교리는 우리에게 그렇게 증거합니다. 성령에 대해 잘못된 오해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저항할 수 없는 어떤 신비한 능력으로 우리의 마음을 송두리째 변화시키거나 또한 바뀌는 그런 것 이전에, 물론 그 초월적인 은혜, 능력이 있지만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의 방편들을 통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격을 변화시키신다라는 것. 그래서 진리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가게 하십니다. 이 은혜의 교리는 먼저 우리의 전적인 부패를 전제합니다. 우리의 무능력을 이야기하고 그 부패를 바꿀 수 있는 수단과 능력과 또 지혜가 우리에게 없기에 오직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의 능력만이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그리고 택하신 자들에게 그 은혜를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은혜 교리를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아직 가족 가운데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자녀들 가운데 여전히 기도하지만 우리의 가족과 자녀들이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도대체 이 사람은 언제 변할 수 있을까? 우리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 이 사람은 언제 믿게 될까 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10년, 20년 기도해도 변하지 않아 답답한 마음. 그러나 오늘 이 은혜의 교리를 붙들고 기도할 때 우리가 포기하지 않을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노력과 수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심령을 변화시키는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사람의 말과 사람의 노력으로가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그 은혜를 구하며 기대하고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는 또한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는 담대히 전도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전도하는 것이 참 쉽지 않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세상에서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 세상은 세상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오히려 미련한 수단인 전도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기회를 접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그 내용을 받게 되고 한 걸음 더 나아오게 됩니다. 우리가 이 복음의 진리를 다 이해하고 설명하고 설득하여 나오는 것이 아니라 와 보라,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인도하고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을 감당할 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것임을 기억하며 우리는 전도하는 겁니다. 물론 전도를 강의하거나 전도 세미나를 보면 여기서 더 많이 너무 많이 나가 또 이 신비한 능력 또 어떤 이야기들을 더 많이 다루는 것이 오히려 우리에게는 좀 부담이 되고 또 어려운 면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은혜의 교리를 담아 그 은혜를 흘려보내며 받은 우리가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전하며 또 전도하는 그 사명자로 살아가는 그 사명을 잊지 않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도우시고 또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힘과 내 능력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능력으로 감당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한 젊은이가 마니교에 심취했고 타락한 젊은 날을 보내면서 방탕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근데 그가 어느 날 성경의 말씀을 듣게 되고 깨닫게 되고 변화되게 됩니다. 초대교회 마지막 때에 그 교회를 이끌며 그 신학을 집대성했던 어거스틴의 이야기가 그의 고백록에 나와 있습니다. 사도들을 죽이기 위해 가던 한 젊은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은혜를 경험하고 그리고 그 은혜의 삶을 남은 삶을 위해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며 은혜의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섬기는 사도가 됩니다. 바로 사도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아프리카에서 흑인을 잡아다가 노예로 팔던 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찬송을 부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주 은혜 놀라워. 그리고 그는 목사가 됩니다. 바로 이 찬송을 만든 존 뉴튼이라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의 교리와 은혜의 교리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이야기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소망이 있습니다. 은혜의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고 그리고 오늘도 여전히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는 것, 그리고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것, 우리 인생길을 걸어갈 때 함께 하시는 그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 힘으로, 내 방법으로, 내 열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내 힘으로 살다 보니 문제가 생기면 넘어지게 되고 절망하는 겁니다. 내 방법으로 전하고 내 방법으로 그렇게 기대하며 나아가니까 우리의 뜻대로 안 될 때 포기하고 절망하고 우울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으시는 능력으로, 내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그 인생의 길 속에 날마다 날마다 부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연약하지만 강건케 하시고, 딱딱하지만 부드럽게 하시고, 부족하지만 그 부족한 인생을 아름다운 인생으로 삼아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함께 묵상하고 또한 누리며 선포하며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영험한 성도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 인생의 마지막 그 순간까지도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은혜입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사도의 고백이 오늘을 살아가는 그 은혜 앞에서 살아가시는 우리 영암의 성도들, 우리 모든 가족들의 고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한 장 하시고요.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310장 우리 1절과 2절 먼저 우리 같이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